안녕하세요, 쟁이님들. 독한 배짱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사실 11월 30일에 카페에 이제 서평 쓰는 카페 관리자한테 이제 쪽지를 받아요. 11월 29일 마감이었던 책 서평 쓰라는 조쪽이었죠. 근데 일단 1차 멘붕이 됐습니다. 날짜를 체크했을 때 빠진 책이 없는데 이 메시지를 받았으니까. 그리고 제가 책이 오면 마감 일자를 써가지고 포스트잇에 붙여가지고 그 날짜 순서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쌓아놓거든요. 그 책을 찾았는데 혹시나 다른 데 껴있을까 해가지고 온 집안을 다 뒤졌어요. 읽었던 책도 보고 쌓아놓은 책도 있는데 없습니다. 그래서 2차 멘붕이 털렸어요. 그래서 당당하게 얘기해요. 근데 멘붕 털렸지만 당당하게 책을 못 받은 것 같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이제 그분께서 택배 송장 번호를 주시면서 확인해봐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문자를 보니까 그 택배가 와 있는 거예요. 배송 완료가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책을 받으면 그거를 핸드폰 달력에다가 해가지고 저장을 했는데 그날 온 게 3개였는데 그 책만 아닌 거예요. 다른 책인 거예요. 근데 이제 날짜가 지났으니까 확인할 길은 없고 책은 없고 멘붕이 털렸습니다. 완전 멘탈이 나갔죠. 그래서 결국 책을 못 찾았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귀신이 고칼 노릇입니다. 그래서 제 돈으로 책을 사서 서평을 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아, 이게 관리가 생각보다 힘들구나. 이렇게 막 아무 생각 없이 서평을 신청하면 안 되겠구나. 이 관리가 내 능력 밖이구나. 해서 이참에 좀 쉬어가지 싶어요. 체크해보니까 제가 9월부터 12월 2일까지 당첨돼서 서평 쓴 책이 당첨된 책이 62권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받은 책 12월 2일까지 당첨돼서 받은 책 이제 마감 총 다 마지막 권까지 한 게 12월 10일까지 해서 서평을 쓰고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서평을 하면 좋은 거는 마감 압박이 있으니까 빡세게 읽게 되죠. 그래서 그건 좋은데 이제 제가 읽고 싶은 책을 못 읽는 거죠. 그리고 이 서평에 치이다 보니까 독서 모임에서 읽을 책이 일주일에 한 권인데 그게 이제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12월 동안은 이제 마지막 달이기도 하고 올해 마지막 달이기도 하고 정리하는 김에 좀 천천히 쉬어갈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영상을 못 올린 이유가 그것입니다. 하루에 2권씩 읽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매일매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은 컴백 기념으로 낮 시간입니다. 어제 읽은 책을 지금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들어와 봤어요. 낮에 한번. 저는 임경선 작가님의 에세이를 참 좋아해요. 그녀의 글이 되게 솔직하고 쿨해서 좋거든요. 근데 되게 에세이 작가랑 소설을 쓰는 작가는 다른 부류라고 생각했는데 이분은 두 장르를 다 쓰십니다. 그래서 에세이를 몇 개 읽고서 소설을 읽어봐야 했다가 이제야 세 권을 집어들었어요. 그러니까 단편 소설인 곁에 남아있는 사람, 그 다음에 첫 장편 소설이었던 기억해줘. 그리고 이거는 어제 읽은 책입니다. 나의 남자라는 책이에요. 사랑에 관한 책이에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세 권 다 사랑에 관한 책이고 오늘 말씀드린 책은 나의 남자라는 책인데 <clears throat> 결혼 10년 차인 소설가 지호는 작가 모임에 참석했다가 비를 피하기 위해 카페 창가에 서요. 그러다가 안에서 책을 읽고 있던 남자 눈을 마주쳐요. 그리고 그 남자는 눈이 마주쳐 고개를 갸우뚱하고 일어서서 우산을 가지고 밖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호는 순간 뛰어가요. 그러니까 그 남자를 피해서 뛰어갔다가 결국은 다시 남자에게 가서 물어요. 그랬더니 남자가 우산을 주고 카페로 다시 들어갑니다. 다음날 우산을 돌려주기 위해 다시 그 카페로 가서 커피 한 잔을 마셔요. 그렇게 지호는 그 성현의 카페 단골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성현과 같은 공간을 공유하죠. 그리고 어느 순간 같이 점심을 먹는 사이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마냥 행복하고 평온하고 설레고 죄책감이 들기도 하지만 그마저도 달콤하다고 느껴요. 그러니까 아들 하나 있는 결혼 상태인 여자와 이혼 상태인 남자의 만남, 그리고 설레임, 결국엔 사랑. 그러니까 생각보다 여자는 되게 적극적이에요. 계속 자기를 표현을 하는데 남자는 거절 의사를 계속 표시는 하지만 오는 여자를 막 대차게 이렇게 하진 않고 나름 남자도 기다리긴 합니다. 근데 여자가 더 적극적이에요. 여자는 끝까지 자기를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이 둘이 남들에게는 그냥 무리 없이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랑은 아니죠. 근데 이제 작가님은 사랑 이야기를 쓰고 싶었고, 작가님이 생각하는 사랑은 빠져버리는 것이고 서툰 것이고 바보가 되어 유치해지는 것이고 그 사람 앞에서 한없이 약해지는 것이고 할 수 있을 때 돌아보지 않는 것이고 마침내 이기적으로 욕심을 내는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근데 이 여주인공 지훈이 말 그대로 성현을 만나서 하는 감정을 느끼고서 그한테 다가가는 게 요걸로 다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 기억에 남았던 거는요, 두 군데인데, 하나는 커피, 제가 커피를 좋아해서 <laughs> 그 남자의 커피는 유행하는 요즘 커피의 느낌이라기보다 과거에도 있었고 미래에도 있을 그런 맛이었다. 또 하나는 이 관계에서 놀라운 것은 적어도 나는 그를 물리적으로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었다. 그의 얼굴을 보려고 기다릴 필요도 없고 약속을 따로 잡을 필요도 없었다. 그 사람이 보고 싶으면 내가 그에게로 가면 됐다. 내가 움직이면 되었다. 가면 반드시 그를 볼 수가 있었다. 갈증은 내가 나서서 채울 수 있었다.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얼마나 고맙고 안도되는지 몰랐다. 이게 책을 보면은 결국은 둘에만 초점이 돼서 뭐가 결혼했을 때 뭐 다른 사람을 사랑해서 뭐 파탄에 이르는 이런 얘기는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더 이런 감정에 대해서 더 좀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